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과 이후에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제자들을 부르는 내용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첫 시작은 광야로 가신 사건으로 시작됩니다. 이 내용은 다른 공관 복음서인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광야로 가시게 된 그 시작, 그 과정에 대해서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광야에 가시게 된 부분에 대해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을 덧입으셔서 광야로 가게 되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가복음의 본문에서는 이 표현이 조금 더 강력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아멘. 성령님께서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쫓겨나시듯이 무언가 몰리시듯이 광야로 가시게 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벌어지는 그 광야의 사건에 대해서도 조금씩 차이가 있게 됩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자세하고 상세하게 이 사탄의 시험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오늘 본문의 마가복음에서는 그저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짧은 한 문장, 한 구절로 이 광야의 사건을 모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조금 더 놓고 볼 부분은 이 복음서의 그 전체적인 맥락을 놓고 볼 때 그 구조적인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예수님께 일어난 어떤 특정한 사건 중에 하나로서 이 광야의 시험을 하나의 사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광야의 시험을 받으셨다. 그래서 시험을 받으시면서 이러한 일들이 있으셨다라고 하여서 하나의 사건으로, 하나의 기록으로, 표현으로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마가복음이 말하고 있는 이 광야의 시험이라는 것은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그 공생애의 시작을 알리는 출발인 것입니다. 그래서 공생애 시작이라고 하는 그 큰 맥락 속에서 시작으로 말하기 때문에 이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에게 내몰리셔서 광야로 가게 되셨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으로 이제 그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구절인 14절과 15절에 보시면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신 것을 설명하고 이어서 16절에서 제자를 삼으시는 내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마가복음은 이 광야의 시험이 하나의 독립된 사건으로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큰 사역의 시작으로서 출발로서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이제 예수님의 사역이 여기서부터 출발됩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의 복음서가 맞다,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이 예수님의 그 공생애가 참 많은 묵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 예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무언가 우리가 생각을 할 때에 좀 빛나고 좀 화려하고 무언가 멋진 출발을 하시면 좋겠는데 예수님의 사역의 출발은 무엇이었습니까? 광야로 내몰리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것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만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만왕의 왕으로, 이 땅의 메시아이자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로 오셨지만 그분은 베들레헴에서 마구간에서 초라하고 매우 더러운 곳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은 겸손으로서, 희생으로서, 섬김으로서 오셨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참 억울하고 속상하고 힘든 많은 일들이 있을 것인데 바로 그럴 때 우리는 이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많은 영광을, 모든 영광을 받으실 수 있으셨지만 그분은 우리에게 겸손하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로서 이 땅에 오셨지만 구원자로서 높은 자리에서 오신 것이 아니라 낮은 자리로 찾아오셔서 고난과 광야로서 이 모든 것을 시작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서도 어떠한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지만 바로 그때 그 주님의 그 사역을 기억하시면서 나도 주님의 사역에 함께 동참합니다. 나도 주님의 사역에 함께 동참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법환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6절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제자를 삼으시는 이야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시작은 갈릴리 어부 시몬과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이 두 형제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어부라는 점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어부라는 것은 당시 정말 가난한 계층 중에 하나다라는 해석과 또 다른 한편에서는 그들이 어부라는 점 자체에서 어느 하나의 중소기업처럼 또는 어느 충분한 재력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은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은 바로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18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곧 그물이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베드로와 안드레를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시몬과 안드레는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실 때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후에 나오는 야고보와 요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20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20절에서 그들을 부르실 때 야고보와 요한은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여기서는 심지어 아버지와 품꾼들을 배에 버려두고 따랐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아버지 세베대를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아버지를 버렸다라는 그 표현이 진짜로 버렸다라기보다 앞서 그물을 버려두었다라는 것과 연결시키기 위해서 동일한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버지와 품꾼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떠났겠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소중한 것, 그들에게 삶의 수단이자 그들에게 평생의 안정감을 주고 있었던 그곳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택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에게 귀한 것, 자신에게 소중한 것, 자신의 어떤 안정감, 포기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것들을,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버려두고 예수님만을 선택한 그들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나의 직업을 버려야 된다, 나의 가정을 포기해야 된다, 이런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나의 삶의 우선순위를 예수님으로 세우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많은 우선순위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각자가 생각하는 귀한 것들이 있을 것이며 각자가 생각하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그 가운데서 이제 예수님을 최우선순위로 삼는 우리의 선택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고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삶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최우선으로 세우고 행복한 명절을 보내실 수 있는 각 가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가 피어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의 은혜로서 우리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우선순위로 먼저 삼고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정말 많은 힘든 순간들, 많은 고난과 어려운 역경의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주님의 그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